한 자매님이 제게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지만 그 중에 중요한 부분을 이제 뽑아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신다 하는데 자기는 한 번도 하나님 사랑을 느껴본 적이 없고, 아니 사랑을 느껴보기는커녕 늘 하나님 생각하면 두렵고 불안감에 너무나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언제쯤은 자기는 사랑을 한번 느껴볼 수 있을 거며 언제쯤이면 하나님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을 해볼 수 있을까 너무나 암담한 마음에 제게 편지를 보냈다고 그렇게 이제 사연이 왔습니다. 참 우리 인류가 가장 많이 아마 듣고 말한 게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사랑. 다 아는 거죠. 근데 이 사랑이라는 것이 참 하나님의 사랑, 특별히 따뜻한 그 사랑, 감미로운 그 사랑, 신비로운 그 사랑, 그런 사랑을 맛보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 이 자매님처럼 의외로 많다는 거예요. 다들 사랑한다 말은 하고 사는데 정말 이 사랑을 느껴보고 그 속에 살고 그 기쁨으로 사는 분들이 너무 적으니까 옆에서 그런 분들 보면요, 오히려 부럽기도 하고 저 어쩌면 저렇게 사랑받고 살까, 또 약간 샘도 나고, 또 나는 뭐야, 내가 같은 건 사람도 아니야, 나는 하나님한테 그냥 사랑도 받지 못하는 버리운 인간이야 라는 그런 자괴심으로 살 때도 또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해 보면은요, 원인이 뭘까? 이런 경우도 있어요. 옛날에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들이 그냥 애들 막 말 안 듣고 하니까 무심코 막 툭툭 던진 말이 평생을 두고 하나님의 사랑을 막아버리는 그런 무서운 역할을 한 적도 더러더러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뭐 옛날 교사 선생님들 막 그냥 막 애들 말 안 듣고 하니까 야, 너 말이야, 거짓말하면 지옥 가는 거야. 뭐 그게 머리에 남습니다. 거짓말하면 지옥 가. 헌금 떼면 큰 벌 받아. 예배 옳게 안 드리면 하나님이 그냥 안 두셔. 뭐 이런 윽박지름과 무서운 이 말에 평생을 두고 딱 눌려가지고요. 아무리 털어내려 그래도 그것이 늘 앞서가는 감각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눈동자가 위만 쳐다봅니다. 혹시 뭐 인생 살다가 조금만 잘못하면 조금 어떻게 허물지면 자꾸 불안해. 곧장 막 두드려 팰 것 같고, 곧장 그냥 막 파리채로 탁 때리듯이 때려잡을 것 같고, 이런 불안에 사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아니 그런 상황 속에 어떻게 사랑이 우리가 생각이 나며 어떻게 사랑이 느껴지겠어요? 참 안타깝습니다.
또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방해하는 여러 요소들 중에서 또 많은 분들이 그 부모님들과의 어떤 그 애정 결핍 이런 문제를 많이 얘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것도 맞겠더라고요. 또 특별히 아버지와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규정짓는 어떤 그 전초기지라고도 말합니다. 막 무서운 아버지, 맷 때리는 아버지, 정말로 막 윽박지르고 자녀들을 갖다가 완전히 막 정신없이 그냥 무섭게 구는 그런 아버지, 고집불통 아버지, 이런 아버지 밑에서 자란 아이들이 결국은 그 아버지에 대한 그 어떤 두려운 마음, 아버지에 대한 어떤 그 심지어 미운 마음, 이런 것이 꽉 잡혀 있으니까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때에 그만 그 하나님 아버지라는 그 단어보다 먼저 휙 앞서가는 것이 육신의 아버지가 먼저 머리에 떠올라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만 거부감과 문이 닫히고 이런 경우가 많다. 또 자기 안에 회개하지 못한 숨겨진 죄가 꽉 차 있으니까 그 죄의 영향 때문에도 그 사랑이 작동될 여지를 다 막아버리는, 그것도 틀림없는 이야기죠. 또 어떤 경우는 본인 성격상 타고난 성품도 아마 문제가 되긴 될 것 같아요. 너무 내성적이 돼가지고 요만한 거 하나 생각나면 거기서부터 못 벗어나가지고 완전히 몰입해가지고 있는 이런 분들도 상당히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이 사랑에 대한 그 개념을 알고 풍성한 사랑에 푹 젖어들기가 참 힘들 거예요. 이것밖에 없겠습니까? 더 많은 원인자가 있겠죠. 이 사랑을 방해하고 하나님과의 사랑을 이렇게 막아버리는 원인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오늘 이제 그거 다 일일이 따지고 보면 밤을 새워도 모자랄 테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접어두고, 원인 찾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왜? 이런 것들을 빨리 벗어나가지고 작으나마 크나마 더 크나마 어쨌든 간에 크든 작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눈 떠서 알고 이제 좀 두려움과 갈등과 어떤 공포로부터 벗어나서 진정한 사랑에 좀 발을 디딜 수 있는 그거를 찾아야 되니까 거기에 한번 머리를 맞대고 한번 말씀을 나눠봅시다. 우리 성경에도 보면은 위대한 사랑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영원히 함께 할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참 많이 들은 이야기. 아니, 온 세계 사람이 거의 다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근데 어느 제가 너무 존경하는 목사님 한 분은 이 말씀을 약간 이제 돌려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가장 하기 힘든 것은 사랑이라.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제일 하기 힘든 게 사랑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도 맞긴 맞아요. 사랑은요, 쉬우면서도 하기 힘들고, 하기 힘든 것 같은데 또 알고 보면 또 쉽고, 뭐 그런 양면성이 다 있지 않을까요? 그죠?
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 어려운 사랑을 맛보고 행하기 위한 이제 출발점에 딱 설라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내가 적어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존재인가 아닌가에 눈 뜨는 것이 제일 출발점, 여기 땅 하는 첫 출발점의 첫 발걸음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나를 무시하고 내가 나를 비하해버리고 내가 나를 완전히 인정하지 아니한, 그런데 사랑이 어떻게 쌓일 겨를이 없지요. 내가 누구인가, 내가 이렇게 죄짓고 샀고 이렇게 험한 인생 살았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조금이라도 소망이 있는 인간이야 라는 눈을 떠야 되죠. 이게 이제 단추를 딱 여는 겁니다. 이제 요 눈 뜨는 거. 하나님 앞에 내가 그나마 사랑받을 만한 존재로 이렇게 눈 뜨는, 와, 되게 중요하죠. 저는 오랫동안 교도소에서 수용자들과 같이 머리 맞대고 살 부딪히고 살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참 처음엔 저도 놀랐어요. 그 험악한 그들, 그 흉악범들, 인생 낙오자들, 그들과 같이 살다 보니까 그래서 주님을 만났고, 그때부터 사랑을 좀 나눠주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제가 베풀어요. 이 뭐야, 말로, 행동으로, 돈으로, 어쨌든 뭐든 간에 사랑의 손길 내밀고 베푸는데 놀란 것이요. 이들이 그 사랑을 베풀어 주면 그게 너무 당황해하고 불안해하고 황당해합니다. 보니까 사랑을 받아본 경험도 없고 사랑을 뭔가 해본 경험도 없고, 그래서 하니 사랑의 이 손길이 마음이 올 때 오히려 더 놀래고 경직해버리고 뒤로 물러서는 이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요. 사랑도 해보고, 받아본 사람만이 사랑이요 더 풍성해지지, 안 그러면 참 힘든 것 같아. 근데 이제 결국 그들은 그렇습니다. 내 같은 도둑놈이 무슨 사랑이냐. 내 같은 살인마가 무슨 사랑을 받나 말이야. 내 같은 이 범죄꾼이 강도짓만 하고 산 내가 무슨 사랑을 받냐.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를 딱 완전히 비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말이죠. 어느 날, 어느 날, 어느 날 그들의 이 자존감에 눈을 조금 살짝 뜹니다. 그 자존감이 좀 높아집니다. 약간. 그 의외로 사랑의 사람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달라져. 눈이 달라지고 표정 달라지고 언어가 달라지고 눈빛이 달라져. 바로 언제부터냐? 복음을 받아들이고 난 그때부터 달라집니다. 와, 여러분요. 복음, 복음, 복음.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복음, 복음. 복음은요, 이와 같이 완전히 바닥의 인생들, 이 흉악범들마저도 드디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 눈뜨게 하는 자존감의 씨앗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나 같은 이 도둑놈도, 나 같은 이 죄인도, 이 살인마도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죽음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제 신분 상승. 저 밑바닥 쓰레기보다 못한 그 인생 난지도 같은 바닥에 살던 내가 예수님 한 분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이 신분의 놀라운 상승 앞에 그들 속에 자존감이 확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달리 보입니다. 못 봤던 세상을 보더라고요. 제가 늘 같이 지냈던 살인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난폭했죠. 근데 그가 어느 날 이 복음을 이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습니다. 읽다가 어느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래요. 자네 앞으로 성경을 읽다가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그 사랑 단어가 담겨져 있는 문장을, 그 한 문장을 10번, 20번 가슴이 터지도록 그때까지 읽고 또 읽고, 진도가 안 나가도 좋아. 그 사랑 단어 담겨있는 그 말씀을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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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가슴에 팍 찬 느낌이 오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또 사랑 단어 오면 그 사랑 단어가 담긴 문장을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그래. 이 친구가 그걸 하더라고요. 하는데요, 처음에는 많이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은 똑같은 문장을 계속 읽어야 된다는 부담감도 있고 또 진도가 안 나가니까 깝깝하기도 하고, 그래도 우직하게 합니다. 얼마 가지 않아서 이 친구는요, 이제 성경을 보다가 부들부들부들 떨면서 우는 게, 눈물로 성경 읽는 게 일과가 되어버렸어요. 성경 읽다가 사랑 단어만 나오면 그때부터 전율하는 거예요. 막 그 통곡 같은 눈물을 툭툭툭 흘려요. 기록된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사랑이라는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사랑이라는 그 사랑 단어 담겨있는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엄청난 능력의 말씀의 능력이 드디어 로고스가 돼가지고 그의 삶 속에 막 찾아 들어오는 거예요. 끝내는요, 그 성경 읽다가 그냥 뒤집어지는 거예요. 우는 거예요, 맨날. 기록된 말씀, 그 기록된 말씀 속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튀어나와가지고요, 자기 온 몸을 감싸 안고 온 영혼을 그냥 푹푹 적시는 은혜를 받는다니까. 저는 비록 신분은 죄수이고 살인범이지만은 그가 받는 그 사랑의 은혜가 보면 부럽기도 할 정도로 그랬었습니다. 오늘 제게 이제 문의하신 자매님은 어떤 연유로 그렇게 하나님이 무섭고 두렵고 하나님에 대해서 가까이 가지 못한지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한 가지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은 그런 감정을 빨리 닫으십시오.
두렵다, 겁난다 이런 감정들이 살아있는 동안은 아무리 사랑하려고 그러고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한 가까이 가려고 그래도 이 감정이 먼저 앞서가 버리니까 항상 앞에서 걸림돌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좀 어렵더라도 감정을 빨리 꽉 눌러버리고 뭘로? 논리, 나의 지식, 나의 인격, 이걸로 그냥 선포를 해버린 거예요. 감정은 하나님이 아직도 무서워요. 뭔가 두려워요. 사랑의 감각이 전혀 가지 않아. 그러면 그냥 두고 일단 매일 하루에 몇 번씩이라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아 마땅한 자격이 있습니다. 라는 것을 계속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 감정은 두고 내 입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늘 하는 얘기가요, 인간의 이 언어는요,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영으로 이어받은 그 DNA가 우리 속에 들어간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그 은사가 이미 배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언어는요, 어떻게 쓰냐에 따라 가지고 삶이 바뀌어집니다. 이제 매일처럼 자신을 향하여 나는 하나님 사랑받는 자녀이다. 하나님 날 사랑하고 계신다. 나 하나님 사랑한다. 계속 계속 고백하고 고백하고 선포하면요, 이것이 어느 순간 막혀있던 통로를 땅 뚫어줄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꼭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요, 또 이 사랑이 잘 안 느껴지고 하기 힘들다면 방법은 또 하나 있습니다. 자매님이 오늘부터 사랑을 먼저 실천하십시오. 가족, 친구, 이웃 친지들에게 자그마한 사랑이라도 마음을 담고 언어를 담고 표정을 담아 사랑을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이 사랑이라는 단어는 명사죠, 명사. 그런데 명사로 있는 한은 영원히 힘이 없습니다. 동사로 바뀌어버려요, 동사로. 사랑하기, 내가 먼저 사랑해주기, 사랑으로 다가가기, 사랑하기, 사랑으로 손잡기. 이게 명사가 동사가 되는 순간 힘을 가지고 드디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딘가가 하다 보면요, 처음엔 좀 쑥스럽기도 할 거예요. 진정한 사랑이 없는 가운데서 사랑의 액션을 취하려니까 좀 어렵죠. 그러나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영적인 사랑의 동맥경화증이 땅 뚫혀가지고 그때부터 펑펑펑펑 드디어 하늘로부터 연결된 사랑의 통로를 통하여 거대한 그 사랑이 삶 속에 막 그냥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멀지 않아서 오늘 우리의 영상을 같이 보면서 이 자매님뿐 아니고 영상을 같이 공유하는 수많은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또 많은 분들이 아, 귀를 열고 그렇구나 라고 다시 한번 생각만 바꾸어서 살아간다면은 아마 가까운 시간 내에 우리 모두가 다 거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그 물결에 휩싸여서 만세 만세 부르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마 할 때가 곧 올 것 같습니다. 그날 올 때까지 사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이라는 것이 참 쉽기도 하지만 이렇게 어렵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가짐 따라서 너무나 두렵기도 합니다. 사랑보다는 두려움과 공포가 먼저 앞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양한 많은 사람들 속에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우리 이 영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눈뜨게 하셨사오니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랑의 눈을 뜨게 하시고 사랑의 연습이 있게 하시고 명사로 되어 있는 사랑을 동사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래야 가까운 시간 내 모두가 다 하나님의 큰 사랑 풍성하게 받고 우리를 통하여 수많은 이들에게 이 사랑이 공급되어지는 위대하고 놀라운 사랑의 저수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